안녕하세요. 절대갑TV의 명품 PD 한PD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은 서울의 고분양가, 폭주하는 고분양가, 분양을 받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자, 그 주제를 가지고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그 폭주하는 분양가가 왜 무슨 이유로 청약시장 분양가 어떻게 만들어지고, 자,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되나, 전반적인 이야기를 오늘은 정부의 다음 주에 분양한 아파트, 자, 이 아파트, 자, 다음 주에 분양한 아파트 새절역 두산 위브 트레지움, 자, 이 아파트의 분양가를 가지고 전반적으로 다른 그 주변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과 비교해봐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방법을 그대로 다른 아파트에, 다른 지역의 다른 아파트에 적용해서 이 지금 분양받는 아파트의 분양가가 어떻게 형성이 되어 있고 어떻게 이 분양가가 나왔는지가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 분양가를 내놓을 때는 시행사 입장에서는 이 정도면은 청약이 완판이 된다라고 해서 내놓은 거란 말이에요. 왜 이 분양가가 나왔는지를 아셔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왜 이렇게 분양가가 폭등하는지를 바로 요 아파트를 중심으로 한번 제가 자세하게 분석을 해드릴 테니까 다른 지역에서도 여러분들이 똑같이 적용을 하셔가지고 판단하시면 돼요. 물론 이것은 서울에 관해서만이야. 서울에 관해서만. 이게 경기도권만 가도 얘기가 조금 틀려져요. 자, 그 얘기는 뒤에서 해드릴게요. 자, 오늘은 굉장히 아주 중요한 얘기예요. 서울 부동산의 어떤 앞으로의 미래에 관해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예요. 지금 서울에 10억이 분양가잖아요. 이제 10억이 이제 분양가라고 그래요. 자, 여기서 새절역 두산 위브 트레지움 다음 주에 청약하는 아파트인데 이것도 지금 분양가가 9억 2천이야. 자, 보시죠. 84A 스타일이 8억 8,500, 84T가 9억 5천, 뭐 9억 9천까지도 있네요. 이건 뭐 조금 특이한 스타일이니까 이것도 거의 10억이다. 9억 5천에서 10억 사이다 라고 보셔야 돼. 이제 10억 가지고도 은평구에 이렇게 약간 외진 곳을 분양받는데도 10억이야. 자, 근데 문제는 뭐냐면, 자, 여기는 제가 너무 잘 아는 동네, 그래서 제가 이걸 선정한 거예요. 제가 이 동네에서 살았고 이 동네에서 또 부동산을 했어요. 공인중개사를 했고, 2007년도, 8년도인가요? 자, 그때 이거 제가 여기 재개발 입주권을 샀었어요. 매수를 했었어요. 물론 이제 다른 분한테 제가 팔았는데 그때 샀던 지역이에요. 그게 재건축 들어가는 거야. 그러면 제가 2007년도에 샀다고 하면 한 15년 걸려서 지금서 분양을 하고 있는 거야. 이건 재건축 재개발이라는 게 그렇게 시간이 오래 걸리는 거예요. 오래 17년을 걸리는 거야. 17년. 자, 왜 그러냐면 이 당시에 제가 이제 2007년도에 샀을 때는 여기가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시세가 뭐 4억, 뭐 4억도 안 됐죠. 그죠? 4억도 안 됐어. 3억 얼마였어. 그러니까 이게 뭐 재건축 재개발이 되겠어요? 안 되지. 추가 부담금 뭐 내라고 그러지. 아, 그리고 또 사업성은 없지. 자, 그러다 아파트 주변 가격이 급등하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이루어진 거야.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급등을 하니까 이 가격에 분양을 해도 된다 이거야. 팔린다 이거야. 그러니까 사업성이 생기니까 재건축 재개발이 가능해진 거예요. 그게 중요한 거예요. 자, 보시죠 일단. 자, 바로 옆에 DMC SK뷰 아이파크 포레. 자, 이게 분양가가 얼마였나 보시죠. 자, 이게 언제 분양했냐면, 자, 현재 이 가격이 10억 9천, 9억 5천, 9억 6천이야. 이 새절역 두산 위브 트레지움을 분양 가격을 정할 때 주변의 아파트 가격을 기준으로 했을 거 아니야. 그러니까 여기가 9억 6천, 9억 5천에 팔리더라 이거야. 뭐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난데 그렇게 생각할 수 있잖아요. 여기 6호선 역세권이니까 한 뭐 제가 알기로는 뭐 얼마 안 걸리는 걸 알고는 뭐 이거 500m도 안 되잖아요. 완전히 역세권이잖아요. 한 8분 거리, 평지에 8분 거리니까 얼마 되질 않아. 좋아요. 역세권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보다도 더 비싸야 된다라고 판단했겠죠. 여기는 또 고바위야. 그죠? 자, 그러니까 여기가 더 비싸야 된다고 하니까 바로 9억 2천에 내는 거야. 그리고 여기도 9억 5천에도 팔리고, 그죠? 자, 그리고 또 보세요. 자, 여기 이쪽 지역에서 인기가 있는 데는 여기죠. 여기. DMC 센트럴자이죠. 트리플 역세권. 자, 디지털 미디어 센터, 디지털 미디어 시티요. 여기 경의선 중앙선, 뭐 트리플 역세권이야. 그래도 명색이. 그럼 여기가 제일 인기가 있는 거야. DMC 센트럴자이가. 자, 이게 최고가가 17억 갔었어. 미친 가격이었죠. 17억 간 건. 이건 미친 가격이야. 내가 보기엔. 이 가격은 내가 보기엔 2030년까지 절대 안 가. 절대 안 가. 바로 직전에 3월 23일 날 찍은 게 12억 8천이야. 이것도 비싼 가격이야. 내가 보기엔. 자, 왜 비싼 가격이냐면 전세 가격을 보라고. 전세 가격가 50%도 안 돼. 예, 6억 3천. 전세가가 6억 3천. 6억 3천이면 굉장히 비싼 거야. 이 동네에서. 자, 어쨌든 12억 8천이야. 자, 옆에 거 볼까요? DMC SK. 여기도 인기 아파트야. 수색 뉴타운에서는. 자, 여기도 10억 5천. 10억 5천. 이건 뭐 22년 7월 달에 거래된 거니까 다른 지역 볼까요? 자, 여기 보세요. DMC 롯데캐슬. 자, 여기 보니까 여긴 8억 5천이네. 그죠? 8억 6천 5백. 이렇게 찍네. 근데 여기 좀 외지잖아. 여기 외지다고. 어? 외지다. 여기 뭐 상권도 없어. 상권도 없고 역세권도 없어. 아무것도 없어. 여기는 좀 수색뉴타운에서 외진 지역이야. 자, 보시죠. 자, 그러니까 여기에 이제 9억 얼마에 9억 5천 이상의 분양가를 책정했어. 자, 그러면 이게 분양이 될까 안 될까가 중요한 거죠. 근데 지금 분위기로 봐서는 이거는 분양 완판이야. 완판이야. 자, 왜 그러냐면, 자, 여기를 보시면 여기 얼마 전에 이거 분양했죠. 여기가 역촌동 센트루빌 아스테리움 시그니처. 여기도 분양가가 만만치 않았어요. 100% 분양 완료예요. 여기도 지금 23년 2월에 분양했어요. 아, 이게 8억 5천이야. 8억 5천. 그러니까 여기 8억 5천에 분양이 됐으니까 당연히 이건 역세권도 아니고 여긴 뭐 상권도 없고 역촌동에서 굉장히 외진 곳이야, 여기는. 그런데도 분양이 완판이 됐어. 그러니까 역세권에 9억 5천, 1억 정도 올려도 문제없이 완판이 된다는 거야. 자, 이래서 서울의 10억이 이제 기본이다라는 거야. 이제 여기도 뭐 굉장히 좋은 입지는 아니야. 왜냐면 여기는 자, 이걸 볼까요? 자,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 자, 초품아, 그리고 중학교, 여기 고등학교, 학군은 교육 환경은 좋아. 근데 주변에 상권이 없잖아. 그죠? 주변에 상권이 없어, 여기는. 자, 보시면, 자, 여기 뭐 펜스 쳤네요. 자, 여기 이제 펜스 쳤는데 주변에 상권이 없어. 주변이 이래. 주변이 이랬다니까. 도로가 좁잖아. 그죠? 주변에 상권이 없어, 상권이. 자, 교육 환경, 그 다음에 새절역 정도밖에 메리트는 없다. 그러나 분위기는 완판 분위기다라는 거예요. 자, 우리가 그러면 일단은 이 분양가가 왜 이렇게 폭등을 했나? 자, 그 원인부터 알아야 돼. 자, 원인은 두 가지예요. 자, 얼마나 폭등했나를 보시죠. 자, 여기 이 DMS SK뷰. 자, 여기가 분양이 20년 8월이야. 그러니까 지금으로부터 한 3년 전에 분양한 거야. 자, 분양가가 6억 7천이야. 340대 1이야. 아, 대단했죠. 6억 7천이야. 3년 전에 6억 7천이야. 3년 후에 여기 분양가가 32평이 9억 2천이야. 그러면 얼마 올랐어요? 2억 5천이 올랐죠, 분양가가. 자, 그러면 우리가 왜 2억 5천이 올랐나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올랐잖아. 자, 원자재 가격이 올랐으니까 뭐 한 15%, 그죠? 1년에 5%씩은 오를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한 15%는 오를 수 있어. 15%. 자, 그러면은 지금 2억 5천이면 한 30%가 오른 거잖아. 한 27, 8% 올랐잖아. 그러면 원자재 가격이 매년 5%씩 올라서 15%가 오른 거야. 그 다음 나머지는 뭐가 올랐어요?
바로 토지 가격이 오른 거야. 토지 가격, 공시 가격이 오른 거야. 토지 공시 가격이. 이 옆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이 가격이 됐다라는 얘기는 이 밑바닥에 깔고 있는 토지 가격이 오른 거야. 여러분, 대한민국의 부동산 가격이 오르는 것은 건축비의 인상도 큰 요인이지만 이 토지 가격의 인상도 큰 원인이라는 거야. 그게 심각한 것이 바로 서울이야. 자, 이 용인 플랫폼 시티에서, 자, 이게 심각한 게 뭐냐면, 자, 이 분양가에 불을 지른 게 용인 플랫폼 시티인데, 얘기가 많아요. 자, 이 용인 플랫폼 시티인데, 제가 공인중개사, 이 지역의 공인중개사한테 들은 얘기로는, 자, 여기 이제 다 이게 절대농지잖아. 이게 절대농지잖아. 용인 플랫폼 시티에. 여긴 절대농지예요. 자, 이걸 수용하는데, 여기 주변에 땅값이 비쌀 거 아니야. 그죠? 여기 자, 이렇게 어떤 마을이 형성돼 있고 어떤 택지지구가 조성 중이니까 비쌀 거란 말이야. 근데 이걸 얼마에 수용했냐면 시행사에서 뭐 시행사는 이제 민간 시행사지 이제 무슨 LH가 아니라, 예, 그러면 이걸 700만 원에 수용했다라는 거야. 이 절대농지를. 그래서 여기 이 지주들이 아주 흔쾌히 사인을 했다라는 얘기야. 아, 만족스럽게. 농지를 700만 원 주면 다 준 거지. 뭐, 거기 뭐 용인에서 뭐 그 이상 오는 가격이 어디 있겠어. 자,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분양가가 올라가는 거야. 토지 가격이 올라가면. 응? 바로 그래서 용인 플랫폼 시티의 분양가가 비싸게 나온 거야. 토지 가격이 토지를 비싸게 수용하니까. 자, 이 부동산의 근본적인 문제는, 아파트 폭등의 근본적인 문제는 토지 가격의 상승이 있다는 거야. 자, 근데 이 토지 가격의 상승이 왜 오냐면, 이렇게 집값이 급등을 하면, 이렇게 급등을 하면 공시지가가 올라가잖아. 아? 그러니까 좌파 정부에서 공시지가를 엄청 올렸잖아. 엄청 올렸잖아. 집값이 급등하니까. 자, 그게 분양가에 그대로 반영되는 거야. 왜냐면 분양가를 신청을 할 때 토지 가격 반, 한 3분의 1, 건축비 3분의 1, 아니, 3분의 1 아니지. 40%, 40%, 그 다음에 가산비가 20%잖아. 제가 어제 방송했듯이 토지 가격이 올라서 이런 거야. 토지 가격이 오르는 것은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급등하면 토지 가격이 오르는 거야. 자, 문제는 뭐냐면 이렇게 아파트 가격이 오르면 이 앞에 있는, 예를 들어 이 앞에 있는, 자, 여기 이제 개발이 안 됐잖아요. 상업지역. 여기 이제 지구 단위 계획으로 이제 개발하겠지. 주상복합으로. 자, 여기도 오르는 거야. 여기 아파트 가격이 올랐으니까 여기도 오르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이거를 수용하려고 하면 굉장히 비싸겠지. 그죠? 그리고 토지값이 올라가잖아. 그럼 그게 분양가에 그대로 반영되는 거야. 이게 서울 아파트 가격의 급등의 원인이야. 여러분 그걸 아셔야 돼. 자, 근데 예전에는 집값이 저렴했을 때, 2006년도에 뭐 3억, 4억 했을 때는 여기 빌라를 부셔도 옆에 있는 아파트 가격이 비싸지 않으니까, 토지 가격이 싸니까 저렴한 가격에 분양을 했어. 예? 이런 지역들, 이거 이런 지역들, 이런 지역들, 이런 지역들 다 이거 그때 2006년도에 다 한 거 아니야. 백련산 힐스테이트. 자, 그렇게 했는데 지금은 가격이 급등을 하는 바람에 이제 비싸게 분양을 할 수가 있는 거야. 자, 그런 이런 구조라고 하면은 서울의 분양가는 절대 떨어지지 않아. 이게 문제야. 여러분 아주 비관적인 이야기야, 이거는. 응? 아주 비관적이고 충격적인 얘기야. 자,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저밖에 없어요. 왜냐하면 제가 여기서 거래되는 걸 다 봤거든. 응? 재개발, 재건축되는 거 사실 다 봤거든. 그런 순환 구조로 집값이 올라가는 거야. 집값이 쌀 때는, 아파트 가격이 쌀 때는 여기가 개발이 안 돼. 이거 개발이 안 된다니까. 이거 개발이 안 된다니까. 자, 그런데 졸지에 10억, 9억 가니까 여기 있는 빌라의 가격들이 올라가는 거야. 땅값이 올라가니까 개발하도 개발 가치가 생긴 거야. 이런 데가. 이런 데는 뭐 말할 것도 없고, 여기도 이제 고급 아파트, 그 아크로 리버파크 같은 그 고급 브랜드가 들어오잖아. 여기 땅값이 올라간 거야, 결국은. 그러니까 비싼 가격에 분양해도 팔린다는 거야. 그렇게 된 거야, 이게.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이게 문제는 뭐냐면, 여기 빌라, 여기 빌라 가진 사람들, 이게 비싸졌을 거 아니야. 개발 가치가 생겼으니까. 그러면 여기 개발한다고 하면 이제 입주권을 팔고, 이걸 팔고, 이제 구축으로 이사 오는 거야. 신축 갈 여유는 없으신 분들이 있을 수 있잖아. 충분히. 빌라 사시는 분들이 넉넉하지 않으니까. 자, 그러면 이분들이 여기 나홀로 아파트, 이런 미성 아파트, 여기 현대 아파트, 여기 현대 아파트, 여기 구축 아파트 이런 걸 사는 거야. 그죠? 그럼 이게 이 가격이 어떻게 되겠어? 또 올라가겠지. 그죠? 또 올라가는 거야, 이게. 예? 그럼 이게 이걸 판 사람은 어디로 가겠어요? 바로 이 신축으로 가는 거야. 그런 그 가격의 순환 구조, 대체 수요에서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자, 그 원인은 주변의 땅값이 올라가서 그런 거야. 어? 주변의 땅값은 왜 올라갔냐? 아파트 가격이 이렇게 급등해 버리니까 땅값이 올라간 거야. 어? 이게 문제야. 서울의 모든 지역에서 이게 나타나는 현상이야. 아주 입지가 굉장히 떨어지는 곳에서는 아파트 가격이 안 올라갈 수는 있어. 아파트 가격이 안 올라간 지역에서는 그런 현상이 나타나지 않아. 에? 근데 이렇게 10억, 12억씩 때려버리면 이 지역에 있는 그 빌라들 가격은 다 급등을 해버린 거야. 자, 또 볼까요?
자, 여기 이 지도로 보는 게 낫겠네. 자, 여기도 지금 분양 준비 중이거든요. 이거 뭐 몇천 가구가 지금 들어오는데, 여기 제가 했을 때 여기 재개발 뭐 되기도 쉽지 않았고, 위치도 별로고, 되기도 쉽지 않았고, 그리고 사업성도 별로 없었어. 그런데 이거 뭐 아주 유명한 단지가 돼버렸잖아. 이 가린 일동. 그죠? 주변의 아파트 가격이 급등을 하는 바람에 여기에 토지의 가격이 급등해서 그런 거야. 네, 서울의 아파트 가격의 분양가를 폭등시키는 원인이고, 이게 서울에서만 일어나면 문제가 안 되는데 용인에서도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는 게 문제야. 자, 그 다음에 자 보시죠. 자, 여기 이제 여기 텅텅 비었죠. 여기도 지금 이제 조만간 분양할 거야. 여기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요. 예, 은평구에서. 보세요. 뭐 불광역 딱 앞에 역세권이죠. 그리고 이 역세권 상권도 좋잖아. 그죠? 뭐 초등학교도 가까운 것 같고. 자, 그리고 여기 연신내역에 GTX 있잖아. 얼마나 좋아. 평지야. 그죠? 교통도 사통팔달이야. 여기 6호선도 탈 수 있어. 물론 이렇게 돌아가는 노선이지만 어쨌든 탈 수 있어. 옆으로 가면 구산역, 옆으로 가면 역촌역, 불광역, GTX 얼마나 좋아. 그리고 분양가가 얼마나 나오겠냐고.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는 10억 넘어. 10억 넘어도 완판이야. 아? 분위기가 그렇게 됐다니까. 자, 그러면 생각해 보세요. 이게 큰 문제라니까. 여기가 만약에 11억까지 가, 10억 5천. 좋아. 10억 5천. 그 정도는 분양되니까. 그러면 여기 빌라 가격이 어떻게 되겠냐고. 또 올라가겠지. 안 그래도 GTX 때문에 올라갈 텐데. 그럼 여기도 다 재개발되는 거야. 앞으로 그런 가치가 있는 거야. 여기도 재개발되고. 그러면 여기 가격이 올라갈 거 아니야. 땅값이 올라갈 거 아니야. 그러면서 아파트 가격이 올라가는 거야. 서울의 문제는 바로 서울의 아파트 미래의 아파트 가격이 미래야 이게. 자, 아무러져. 아무런 거야. 아무런 거야. 아무런 거야 이게. 예? 젊은이들한테는 굉장히 암울한 거야. 어? 자, 보세요. 그러면 자, 여기 향동, 여기 이제 경기도죠. 경기도 소규모 택지지구죠. 자, 여기 분양가가 얼마나 보라고. 자, 3, 4가 7억 9천5백, 한 8억이 안 되죠. 자, 여기보단 싸잖아. 여기보다 싸잖아. 어? 여기 사는 것보단 여기 사는 게 낫죠. 그죠? 여긴 서울이고 여긴 경기도고 여기는 산속이고 여기는 도심이고 틀리죠. 그죠? 자, 그러면은 이 분양가를 잡을 수 있는 방법은 뭘까요? 간단하지. 간단한 건데 그걸 실천을 안 하더라고. 어? 내가 그래서 아, 이게 이번에 방관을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모르겠냐고, 집값을 잡는 방법을. 저도 아는데. 예? 제가 알려드릴게요. 이 서울시의 이 폭등하는 집값을 잡는 방법은 바로 이 외곽, 이런 외곽, 이런 외곽. 여기 땅 텅텅 비었잖아. 그죠? 땅 텅텅 비었잖아, 여기. 이런 데 비었잖아. 가까운데. 가까운데. 이런 데 비었잖아. 그리고 어디야? GTX, 대곡역. 이런 데, 트리플 역세권. 예를 들어 이쪽 지역에 아파트를 때려 짓는 거야. 여기 토지가격 싸잖아. 여기 토지 가격이 싸잖아. 다 수용해 버려가지고 토지 가격 싸고 건축비 올리면 여기 5억에 분양할 수 있잖아. 자, 그렇게 때려버리면 어떻게 되겠어? 이 안에가 미분양이 나는 거야. 여기는 10억에 분양하는데 여기는 5억, 5억에서 5억 5천, 비싸 6억에 분양해. 6억까지도 안 갈 거야. 5억 5천에 분양해. 그럼 사람들이 여기에서 앞으로 대규모로 분양한다고 하면 이거 10억에 사겠어요? 이거 10억에 사겠냐고. 여기 분양이 얼마였는데, 이거 분양가가. 응? 이거 분양가가 얼마였는데. 2019년도에 분양했는데 제가 알기로는 4억 얼마에 분양했어, 이거. 어? 4억 초반대 분양한 거야. 어? 그러니까 여기는 5억 5천 이하면 가능하단 말이야. 자, 그렇게 때려버리면 되는 거야. 음? 3기 신도시, 4기 신도시 더 확장해서 그렇게 때려버리지 않으면 서울의 집값은 잡히지 않고 계속해서 고분양가가 계속해서 나와요. 여기서 10억의 분양이 완판이 되면 9억에, 9억 5천에 완판이 되면 여기서 10억 5천에 분양할 거란 말이야. 그죠? 그러면 이제 10억 5천이 대세가 되고, 자, 이 옆에 있는 이 재개발 가능한 지역의 땅값은 다 올라가는 거야. 땅값이 더 올라가면 어떻게 되겠어요? 재개발하겠지. 주변에 재개발하겠지. 그게 거기서 가치가 또 올라가겠지. 그러면서 이 구축이 거래되고 신축이 또 거래되고 그런 악순환이 생기는 거야. 자, MB정부 시절에 집값을 잡았잖아요. MB, 전부 MB는 싫어해요. MB는 싫어하는데 그 양반이 집값은 기가 막히게 잡았어. 어떻게 잡았어요? 바로 여기에 보금자리 주택을 줬잖아. 여기 보금자리 주택. 저도 이거 사러 갔었어요. 이거 얼마에 줬냐면 이거 지금 3억 초반 또는 2억 후반대에 줬어. 내가 알기로는. 32평이 그렇게 줬다니까. 그러니까 여기가 사람들이 이거 보고 안에서 집을 안 샀던 거야. 그러면서 집값이 잡힌 거야. 이거를 그린벨트 지역을 다 수용을 해서, 그린벨트 지역이니까 토지 가격이 싸잖아. 토지 가격 싼 데다가 건축비 얹어서 싸게 분양해 주니까 사람들이 구축을 안 산 거야. 그러면서 다 도심 외곽으로 간 거야. 그러면서 집값을 잡았던 거야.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집값을 잡을 의지만 있다고 하면 이거 빨리빨리 진행을 해야 돼. 지금 이러고 있을 때가 아니라니까. 자, 이러고 있는 사이에 서울의 집값은 계속해서 급등하는 거야. 빠지질 않는 거야. 요즘 빠지질 않잖아. 그죠? 자, 문제는 뭐냐면 이게 우리 중산층 또는 우리 젊은이들이 청약할 수 있는 가격이냐 이거야. 가격이냐 이거야.
자, 여러분, 자, 여기 이제 다시 또 돌아가 보시죠. 이거 9억이야. 9억 5천이면 이제 10억 한 2, 3천, 10억 한 5천까지 들어가야 돼. 이자까지 하면. 이 동네에 있는 사람은 여기 팔고 못 들어와. 이거 팔고 못 들어온다니까? 어떻게 들어와, 이거? 5억 5천밖에 안 하는데. 그럼 5억을 융자해서 들어와야 되는데 못 들어온다니까? 한 달에 원리금을 400만 원 내고 여기 살던 사람은 여기 못 들어온다니까? 이 동네에 있는 사람은 전혀 못 들어와. 그럼 여기 누가 들어오겠어요? 외지인이 돈 있는 사람이 들어오는 거야. 그냥 능력 있는 사람이 융자 조금 내고. 근데 그런 수요가 있겠냐 이거야. 그런 수요가. 그래서 프리미엄이 안 붙는다는 얘기야. 결국은 투자로 들어가시는 분은 별로 프리미엄 바라보고 들어가봤자 별 볼 일 없다는 얘기야. 제가 계속해서 하는 얘기가. 그러다가 전세 놓고 기다리면 되겠죠. 근데 여기 전세 잘 가야 5억이잖아. 그죠? 잘 가야 5억에서 6억이잖아. 응? 그러니까 전세도 못 나. 내 돈 없이는. 이게 서울 분양가의 문제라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 뭐 투자로 이런 거 분양 받아봤자 시세 차이가 안 난다. 이제 그렇게 보셔야 되고, 문제는 뭐냐면 이게 토지 가격들을 계속 올린다는 거야. 이 올리는 촉매제 역할을 한다는 거야. 이 고분양가의 완판이 이 주변의 토지 가격을 계속 올린다. 토지 가격을 계속 올린다는 얘기는 분양가를 올릴 수 있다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이 주변은 계속해서 고분양가에 나올 수밖에 없다는 얘기야. 자, 이게 그나마 서울에서 별로 그렇게 선호하는 지역도 아닌 지역에서 이런 현상이 일어나고 있어. 이게 뭐 강남이나 강동을 가면 오죽하겠냐고. 그러니까 그 투기꾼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맨날 유튜브 나와가지고 여기 미친 듯이 사라고 하는 거 아니야. 여기 빌라, 뭐 여기 노량진 뉴타운은 뭐 어마어마하게 비싸니까 사지도 못하니까 노량진 뉴타운에서 빠진 지역도 사라. 그 얘기하는 거 아니야. 언젠간 된다. 에? 언젠간 되니까 그냥 사놔라 이거 아니야. 개발 다 이 주변의 집값이 올라가면 이 개발의 압력을 받을 수밖에 없다라는 거 아니야. 지금 서울시가 그런 문제를 안고 있어. 서울시가. 그러니까 정부가 할 일은 빨리 주변 신도시의 공급 물량을 쏟아내야 돼. 쏟아내야 돼. 지금 윤석열 정부가 이거 하지 않으면은 이거 지금 금리가 또 내리잖아. 또 내리잖아. 지금 예금금리가 2%대라고 그러잖아. 그럼 2%대가 되면 사람이 무슨 생각 드냐면, 야, 이거 어디 투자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렇게 된다니까? 그런 생각이 벌써 들지. 5% 이자 받다가 2% 받으려니까 성에 안 차잖아. 예?
자, 이거 굉장한 위기야. 아, 이거 참 문제야. 이게 우리 경제팀이 옛날에 MB는 그래도 이 건설회사 사장이라고 그래서 사장이고, 그리고 노무현 정부에서 집값이 많이 뜨는 바람에 자기가 해야 될 일은 집값을 잡는 거라고 어떤 그 의무감을 가지고 했는데, 아, 윤석열 정부도 지난 좌파 정부에서 집값을 너무 띄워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그거에 어떤 반감으로 지금 당선이 된 사람 아니야. 그러면 집값을 잡으라고 정권을 줬는데 지금 집값을 못 잡고 있어. 분양가를 못 잡으면 집값을 잡지 못해. 예? 오히려 지금 둔촌주공 때문에 난리, 둔촌주공 살려주는 바람에 결국은 다 이렇게 된 거야. 예? 둔촌주공 그냥 내 뼈를 더 써야 되는데 그거야. 거기다가 규제 다 풀어줬지. 전매 다 풀어줬지. 예? 그러니까 이렇게 고분양가에 시달리고 있고, 강남의 집값은 떨어지질 않고 있잖아 지금. 응? 한번 떨어졌다가 뭐 떨어지질 않고 있잖아. 자, 강남의 가격이 떨어지자면 이제 이 서울의 아파트 가격도 떨어지질 않아. 어? 자, 여러분 어떻게 하시겠어요? 이 상황에서 어떻게 하겠냐고. 응? 자, 이런 그 구조를 가지고 있다. 자, 결론적으로 여러분들 이걸 명심하셔야 돼요. 여기 지금 서울의 고분양가를 잡을 수 있는 것은 바로 그나마 뭐 이런 외곽, 아주 외곽 말고 외주 외곽은 없고, 의미 없고, 바로 서울과 가장 근접한 지역의 그린벨트 또는 이런 그 남는 그 토지들의 대규모 개발을 서둘러야 돼. 서둘러서 분양가 상한제를 적용해주는 지역에 상한제 적용을 해서 분양가를 낮춰서 대규모로 공급해주겠다라는 것을 빨리 약속을 해야 돼. 추진계획을 내놔야 돼. 그래야 여기 서울의 도심의 집값이 이 도심의 집값 또는 분양가가 잡히는 거야. 자, 안 그러면 이 분양가, 고분양가의 릴레이, 완판 릴레이가 계속 되다 보면 나중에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야. 근데 이거 이대로 계속해서 오래 가다 보면 돌이킬 수 없는 상황이 되고 있다는 거야. 자, 3기 신도시 거창하게 계획했는데 별로 효과가 없어 지금. 왜냐? 서두르질 않는다는 거야. 빨리 대규모 공급을 해서 저분양가에 내놔야 되는데, 그래야 걸로 다 수요가 쏠려 나가는데 지금 안에서 고분양가의 사람들이 공포 분위기 속에 앞으로 분양가가 계속 오를 것 같으니까 계속해서 완판 행진을 하고 있는 거야. 자, 그런데 이거 분양받은 사람들 나중에 전매 차익이 안 나온다. 입주 때 별 재미없다라는 거야, 문제는. 자, 오늘은 제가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했어요. 지금 일어나는 은평구에서 일어나는 다음 주에 분양할 아파트를 통해서 이 가격의 현재 시세를 파악했고, 자, 보니까 주변 시세를 보니까 이게 안 팔릴 것 같지가 않잖아. 안 팔릴 것 같지가 않잖아. 그죠? 딱 팔리게끔 좋은 시세로 나왔잖아. 현재 호가를 보니까, 현재 실거래 가격을 보니까. 자, 이 녹번역도 여기도 위치가 좋은데 이것도 10억 5천이야. 10억 5천. 응? 10억 5천이라니까 10억 8천. 응? 자, 그러니까 딱 팔리게끔 좋게 나왔다니까. 응? 자, 이게 지금 서울 아파트 시장의 문제야, 문제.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는 빨리 이 외곽에 있는 계획하고 있던 분양 물량을 쏟아내고 그 다음에 기다려라. 저 분양가 상한제의 저렴한 아파트를 공급해서 집값의 고분양가를 잡겠다라는 얘기가 나와야 돼. 예? 그건 내가 보기엔 정책적으로도 나와야 돼. 예? 근데 그런 얘기를 전혀 안 하더라고. 이상하더라고 나는. 자, 제가 아주 리얼하게 다 얘기해 드렸어요. 여러분들 잘 판단하시기 바래요. 자, 계속해서 다음 시간에도 이 서울의 분양가의 문제 다른 지역에서 한번 다시 한번 다뤄보기로 하겠습니다. 자, 이상 절대갑튜브의 명품 PD 한PD였습니다.